예, 선관위원으로 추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어, 몇 가지 여쭤뵙겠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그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어, 권선택 대전시장의 사전선거운동에 대해서 어, 일 심과 이 심의 유죄 판결을 무죄로 판결하고 어, 파기환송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부분의 핵심적 내용이 어, 이천십이 년 국회의원 선거 낙선 후 대전 미래경제연구포럼이라고 하는 어, 유사기관을 설립해서 어, 사전선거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이유로 어, 일 심, 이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아마 대법원에서 어, 전원합의체에서 다수 의견으로 파기환송됐는데, 후보자께서는 이 판결에 대해서 소수 의견으로, 어, 소수 의견으로, 어, 대법원의 판례는 헌법과, 어, 공직선거법의 취지에 부합하고 우리 정치문화 선거 풍토를 반영하고, 어, 다수 의견이 정치활동 및 선거운동 자유확대를 명분으로 선거의 공정성을 해할 우려가 있다라고 그렇게 하시면서 소수 의견으로 내셨는데요. 이 문제가 제가 제기하는 부분들은, 어, 정당법에 있어서의 이제 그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은 기본적인 구조의 문제에 있어서, 어, 선거 후보자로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 기존의 지구당 위원장이거나 아니거나를 벗어나서 현역 국회의원이 아닌 경우, 어, 어떤 형태의 사무실을 유지하더라도, 어, 정당법상의, 어, 기초단위의 그 정당을 줄 수 없는 정당법상의 그 구조 자체에 의해서 위법을 저, 어, 범할 수 있는 우려가 백 퍼센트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 의원들인 경우는 그로부터 좀 자유스러운 그 국회의원 사무실이라고 하는 것으로 사실은 위장한 거죠. 국회의원 사무소 내에서도 정당 활동을 하는 것은 현 정당법상에서 보면 위법일 수 있는 소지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면서도 이천사 년에 그 이, 어, 일명 오세훈 선거법에 의해서, 어, 지구당 폐지 이후에 지금 십이 년 동안 이 상태를, 어, 유지해오고 있고, 어, 저희들이 그런 문제를 여야 간에 사실은, 어, 합의해서 통과시켜야 되는데 선관위에서도 이 문제에 관해서 개정 의견을 누차 의해 제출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진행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야 현역 국회의원들은 승자의 담합에 의해서 굳이 경쟁자들에 대해서 공정한, 어, 장을 만들기 위한 지구당을 굳이 합법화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암묵적 담합에 의해서 그냥 넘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어, 여야 국회의원들이 그 국회에서 결정해 주는 대로 우리는 집행할 따름이다라고 하는 선관위의 그런 입장으로는 저는 개정하기가 어렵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어, 중선관위 위원으로 위촉이 되시면 이 문제를 어떻게 그럼 추진해서 어, 이, 이 위법적 상황을 해소할 것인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어, 그, 그 대법원 판결에서 담긴 취지는 이제 다수의견과 소수의견이 나눴습니다만, 다수의견에서 형성된 취지는 정치활동, 그러니까 자유롭게 허용되는 정치활동 영역과 그다음에 지금 성, 제한되고 있는 선거운동 영역이 있는데, 어, 성, 제, 정치활동 영역을 조금 넓혀서 선거운동 영역을 좁혀가지고 결과적으로 정치활동 영역에 속하는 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그, 그 선거에 유사한, 선거운동에 유사한 행동 부분은 어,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허용하겠다 하는 것이 대법원 취지고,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하면 그 선거사무소로서, 어, 그 법에 적용이, 그러니까 제한되는 사무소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근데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이제 결국은 자기가 후보자임을 드러내지 내지 않고서 하는 활동임을 전제로 한 판단입니다. 이건 무슨 정치활동이기 때문에 허용되지 선거운동이면 허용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 조금, 저, 오히려 중, 중요한 부분은 아까 인터넷 선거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후보자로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 그럼 오프라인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오프라인에서 선거운동을 못한다고 하는 입장에서는 결국 여전히 마찬가지의 문제가 있는 것이지 단순히 그 선거활동 영역을 조금 좁히는 것 가지고 본질적으로 해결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어, 저희 중앙선관위에서 낸 개정안은 오히려 저 선거운동은 말로 한 것까지 자유롭게 허용을 하고 더 나아가서 그 선, 그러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후원, 정치 후원 단체라든가 동호단체라든가 바로 그런 목적의 단체는 할 수 있다는 취지로 지금 이제 방향을 잡아냈는데, 그 큰 방향은 개정 방향으로서는 저는 맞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이제 그때 소수의견에서 밝힌 것은 현재의 법하에서의 해석론으로서의 좀 한계를 밝힌 것이고요. 저는 다수의견의 방향이 맞다고 생각되고 앞으로도 그쪽 방향은 나갈 때 목표는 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두 번째 질의는 이제 이천, 이천십오 년 팔월, 유월 팔일에 우리 황, 황교안 국무총리 후보자 질의 시에 그 우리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질의했던 내용입니다. 어, 우리 지금 그 중선관위원으로 추천되신 김용덕 후보자와 황교안 총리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같은 고등학교 동기 동창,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어, 김용덕 대법관이 주심 재판관으로 배정되게 된 그 재판의 그 변론을, 어, 황교안 후보자가 그 전화 변론으로 이렇게 했던 부분들이 지적이 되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근래도 보면 제가 보기에는, 어, 진경준, 진경준 검사장과 그 김, 김정주 넥슨 사장의 문제, 그리고 홍만표, 어, 검사와, 어, 현재 청와대 수석으로 가 있는 우병우 수석의 관계, 이 모든 관계들을 보면 사실은 합리적이고 우리 사회가 공정하고 어, 이 보편 타당한 부분에 있어서의 사회적 공의에 관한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판결하고 어, 우리 사회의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지도층 인사들의 이 공정성을 어떻게 담보해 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어, 문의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 사실은 중선관 위원으로 또 위원장님으로 재직하시면서 향후 이천십칠 년 어, 대, 어, 대통령 선거 시에 과연 여러 가지 이런 관계 속에서 어, 정말 국가 어, 기강과 기본을 세우는 대통령 선거의 중립성을 어떤 범위 내에서 모든 외압을 물리치고 어, 담보해낼 것인가에 대한 우리 중앙선거관리위원님 후보자의 좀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예. 아까 저 모두에 말씀하신 그 사건은 그, 그 저희들 사, 어, 사건상, 그 사건부나 모든 상으로는 그 해당 소속 황교안 국무총리가 속해 있는 어, 로, 변호사 회, 그러니까 로펌이죠. 로펌에서는 선임계를 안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요. 저희는 그, 그 기존에 선임되어 있던 변호사들이 제출한 그 자료들에 기초해서 판단을 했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판결이 나간 게 유월 달인가 판결이 나갔는데 아마 황, 황 총리가 장관이 된 건 그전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 결론, 저희들이 결론이 날 당시에는 전혀 그것과 시기적으로 좀 맞지 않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와 관계된 어떤 형태의 영향을 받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연락을 받은 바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렇지만 지금 말씀하신 취지는 그 판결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어떤 그 사건 수임이나 그런 과정에서의 그, 어, 어, 전관예우라든가 그런 부분들과 아울러서 그런 만약 그런 부분들이 있었을 때 그건 얼만큼 공정하게 재판, 저, 저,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느냐, 그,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뭐 전관예우 부분은 논의할 상, 지금 그 말씀하고는 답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아 보이고, 제가 그, 결국은 외부로부터 어떠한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영향이 있는 부분 범위 내에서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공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법관의 소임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한 그 영향, 그런 자세는 선관위원회에 갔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유지를 하는 것이 선관위에게 주어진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김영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용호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